나노휠 팔오칠삼 고객님 것, 그 엑셀레타가 이 엑셀레타가 고장났댔어요. 이거 교체했고요. 어, 그리고 핸들 유격도 좀 잡아달라고 하셨댔고, 안장 돌아간다고, 내려간다는 거 다 수리됐습니다. 제가 볼 수 있는 것들은 유격들 다 없앴고요. 어, 지금 다 산뜻하게 정비됐습니다. 자, 한번 엑셀레타 보겠습니다. 킥박스 딱 하면 전압 오십사 점 일 볼트, 그 다음에 네, 정상이 잘 뜨고요. 잠깐만 돌려줘 볼까? 네. 네, 작동 잘 됩니다. 그리고 라이트도, 네, 라이트도 잘 들어오고요. 음, 다 정상적으로 작동됩니다.